Restaurant.
자, 봐봐요. 첫 번째 거. 어. 어, 자, Mom and Dad went to dinner at a nice restaurant. 해석할 필요 없지. 엄마 아빠가 이제 식당 갔어요. On that first night to myself. 근데 여기서 이제 어, 그 첫날이라 그 첫날 밤이라 표현을 했지. 그지? 어, 그 첫날 밤 나한테는 그게 첫날 밤이었는데 그 첫날 밤 아버지가 나한테 이 entrust가 뜻이 뭐야? 적어놔. 맡기다. 아버지가 나한테 맡긴 거야. 뭘 맡겼냐면 아버지가 응? 아버지의 movie projector, 영화 프로젝터가 있지? 영화 영사기랑 그 다음에 이 필름 말아놓은 거 릴이라고 하는 게 안 나와 있나? 어, 여기 나와 있네. 여기 보면 필름 통 그 다음에 릴 이렇게 돼 있지. 얼레 같은 거야. 얼레 둘둘 말아놓은 거. 알았지? 필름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놓은 거 있지? 그거랑 영사기랑 나한테 맡겼단 말이야. 됐어? 음. 어, 그러고 그 다음에 B번으로 넘어가는 거였지. 아버지가 나한테 뭐라고 얘기했어? I could do everything myself that night. 그날 밤은 내가 혼자서 다 해도 된다. 응? 아무것도 해도 된다. 이렇게 얘기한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set up이 뭐 하는 거야? 설치하다지. 설치하다. 그래서 스크린을 그 거실 한쪽 끝에다가 스크린을 딱 설치했어. 그리고 I turn on the projector. turn on이 키다지. 프로젝터 켰고 turn off the light. 불 끄고 또 불 끄고 프로젝터 켜고 잘 보이게. 그지? 그리고 팝콘 들어가 있는 응? 팝콘 통을 무릎 위에 딱 얹어놓고 그리고 and settled in 자리를 딱 잡아서 to watch the film 영화인데 제목이 뭐라고 붙어 있었어? Hittite nineteen fifty-one 이렇게 붙어 있는 제목의 영화를 이제 다 보는 거야. 됐지? 응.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 여기서 it은 그 영화겠지. 그 영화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영화 중에 하나였어요. 그 다음에 왜냐하면 my third birthday party, 내 세 번째 생일 파티가 응? is on it, 그 영화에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제 뭐 보는 거야? 자기 어릴 때 엄마 아빠가 그 프로젝터로 저 저 저 저 캠코더로 찍어놓은 거 있잖아. 그거 보고 있는 거야. 됐어? 그리고 I can watch my old cat. 옛날 고양이였던 사이먼이 jump up on the dining room. 식탁으로, 응? 그지? 어, 확 뛰어 올라오는 모습. 그런 것도 볼 수 있었고. And 그리고 이게 잠깐 다시 봐봐요. 이 watch가 지각동사고 그 다음에 이게 목적어고 이게 목적보어야. jump up 이것도 목적보어야. land는 동사로 착륙하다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land in a dish of ice cream. 아이스크림 그릇 위에 탁, 어? 거기 이제 딱 자리 잡은 거죠. 뭐.
됐지? 그리고 이제 I can, 어, 그러고 나서 I can play the film backward니까 다시 그 영화를 뒤로 돌려. 응? 뒤로 보고 뒤로 돌려서 다시 또 그 고양이가 fly 뛰, 거의 날듯이, 응? 그지? 날아가지고 fly down to the floor, 바닥으로 탁, 응? 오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다는 거지. 그리고 and see, 역시 이제 보다야. All the splashes of ice cream slop. 이 아이스크림 slop, 이거 봐봐. 이 아이스크림 splash라고 하는 게 이렇게 튀는 거 말하는 거거든. 이 아이스크림 튀는 게 slop themselves. 여기 slop 보이지 이거? 그지? 어, 다시 뭐야? 그릇 안으로 쏙 도로 들어가는 모습. 아이스크림 담긴 대로 고양이가 펄쩍 뛰어 올랐다가 다시 뛰어가니까 다시 도로 담기고 이런 이런 거지 뭐. Made가 사역동사야. 시키다야. 나는 사이먼한테 시킨 거야. Jump in and out. 들어가 점프했다가, 그러니까 점프해서 들어갔다가 나왔다를 몇 번씩 반복하게 한 거지. 그지? 음. 그 다음에 before I watch the rest of the film. 응? 영화의 나머지 부분을 보기 전에. 그러니까 이 장면을 계속 돌려본 거란 소리야. 응? 고양이 나오는 이 장면을 계속 돌려봤다는 소리가 되는 거지. 그치? 음. 내용은 뭐 별거 없어요. 자, 그 다음에 넘겨서. 자, 그 다음에 보면 어, Russia is a major exporter of grains. 이거 export가 수출하다잖아. 그러니까 er 붙였으니까 수출하는 나라가 되는 거지. Grain은 뭐냐? 곡물이야, 곡물. 아, 곡식. 그러니까 러시아가 주요 수출국이야. 주요 곡물 수출국인데 거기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냐면 wheat. Wheat가 뭐요? 안 나와 있나? 밀이지, 밀. 밀 수출국이야. 저거 밀. 그래서 in the face of니까 뭐뭐에 직면한 상태지. Sanction은 단어가 어려우니까 적혀있지. 제재에 직면했어. 제재와 sanction과 import bans. 저거 이거 ban. 금지. 수입 금지에 직면하여. 됐어? 어. 자, 그 나라는, 러시아는 has recently focused. 최근에는 어디에 초점을 더 맞추고 있냐? Growing more of its own food이야. 자기네 나라 음식을 더 재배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러시아가 미국을 중심으로 한 다른 나라들한테 제재당했다고. 응? 그러니까 자급자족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자기네 먹을 거를 기르는 거에 더 집중을 했다는 거지. 이게 동사가 이게 has, 어? 저기 뭐야, has focused. 그것도 뒤에 또 has boosted 보이지? 그러니까 boost는 이제 올리다거든. 그지? 그래서 government funding이니까 정부 자금도 늘려준 거야. For agricultural technologies. 농업 기술에 대한 정부 자금을 더 지원을 해준 거지. 됐니? 그리고 that increase production. 생산을 늘려주는 농업 기술. 오케이? 그러니까 농업 기술 개발을 국가에서 장려를 하는 이런 형태가 되는 거지.
됐지? 음. 그래서 이런 노력들이 이런 노력들이 take into account라는 표현이 뭐뭐를 고려하다인데 여기 목적어가 들어가야 돼. 근데 목적어가 길면 뒤에 쓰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노력들은 고려해야 되는 거야. 그지? 계산에 집어넣어야 되는 거야. Predicted shifting temperatures 하면 predicted 예측되는, shifting 변화하는 온도. 그러니까 온도 변화를 예측해서 이런 노력을 해야 되겠지. 어, warming climate 따뜻해지는 기후와 and increasing precipitation. precipitation 단어가 어려운데 적혀있지. 강수, 강수량. 응? 그러니까 기후도 따뜻해지고 강수량도 올라가서 will likely expand야. expand가 확장하다는 뜻이거든. 아마도 농지의 양이 증가할 것 같아. 어떤 농지야? cultivated. 앞으로는 농사 지을 수 있는 땅이 늘어날 것 같다. cultivate가 경작하다거든. 기후가 따뜻해지니까 러시아가 저기 북쪽에 있잖아. 그러니까 따뜻해지니까 점점 농사 지을 수 있는 땅이 많아진다는 소리지. 이해가지? 음. 그렇지만 모형을 하나 만들어서 economic models 모형을 만들어서 예측을 해봤더니 됐어? that 이하가 나오던데 이거 이제 대시 대시에서 보충 설명이야. due to가 뜻이 뭐뭐? 저 뭐뭐 때문에. 자, due to floods, droughts, flood는 홍수고 drought는 뭐예요? 저거 가뭄. 홍수와 가뭄. 그리고 and heat and cold waves. 그지? 요, 요런 것 때문에 wheat production, 이런 밀 생산이 어? 감소할 수 있는 거야. by는 숫자 앞에 쓰는 거고 숫자 앞에 up to 쓰면 뭐뭐까지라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십오 퍼센트 정도, 오 년 내에 십오 퍼센트 정도 감소할 거다 라고 예측이 되는 거야. 됐어? 홍수나 가뭄도 일어나고, 어? 그리고 이제 heat wave나 cold wave 때문에. 알았지? 응. 그래서 to combat야. 맞서 싸워야 되겠지. negative가 부정적인이지. 이런 기후변화의 부정적 영향에 맞서 싸우기 위해서 러시아가 지금 look to 뭐뭐 쪽을 바라보고 있는 거지. Conservation agriculture, 보존 농업을 바라보고 있는 거야. 어? 보존 농업. 보존 농업이라는 건 뭐냐면 값이 안 비싸고 돈이 많이 안 들고요. Low tech니까 기술 수준이 낮은 그런 해결책들이야. Such as no-till farming. 자, no-till farming 밑에 적혀 있어. 뭐라고 돼 있어요? 땅을 갈지 않고 농사를 짓는 무경운 농법 이렇게 돼 있지. 땅은 이렇게 간, 땅을 간다는 게 밑에 있는 흙을 엎어버리는 거잖아. 어? 그러니까 그런 거 안 하고 농사 지을 수 있는 이런 솔루션 같은 것들이 could reduce가 동사잖아. Soil erosion, 토양 침식을 아마 막아주지 않겠는가. 됐어요? 그리고 두 번째가 increase가 증가시키다지? Wheat yields. yields는 여기 봐봐. 수확량이라 적혀있지. 밀 수확량을 어, 그 나라의 가장 응? 큰 이게 vast가 저거라 거대한 응? 가장 넓은 지역에서 가장 큰 지역에서 수확량을 높여주지 않겠는가.
됐죠? 어, 이렇게 되는 거지. 자, 다음. 자, if a piece of cheese has mold growing on it. 자, mold가 뭐냐면 곰팡이야. 치즈가 한 조각 있는데 그 위에 곰팡이가 자라고 있는 치즈가 있다고 쳐. 이해가? 그랬을 때 should we throw the cheese away? 그러면 throw away가 throw away 이게 버리다거든. 자, 치즈에 곰팡이가 어? 생겼어. 그럼 버려야 할까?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았어? 근데 그 답은 depends on이 뭐뭐에 달려있다거든? 치즈의 종류에 따라 다르대. 그럼 버려야 되는 것도 있고 안 버려야 되는 것도 있는 거지. 근데 soft cheese 같은 거, 부드러운 치즈, 예를 들어 카티지 치즈 같은 경우는 됐어요? 어, 카티지 치즈나 또 여러 개 나열돼 있네. 잠깐만, 동사가 이게 동사네. should be discarded. 나머지 앞에 다 주어네. 응? 그러니까 soft cheese 중에는 뭐가 있어? 카티지 치즈도 있고 크림 치즈도 있고 리코타 치즈도 있는 거지. 이런 종류의 soft cheese. Soft cheese는 싹 어떻게 해야 돼? 버려야 돼. 응? 곰팡이가 나 있으면 버려야 되는 거지. 됐나? 그러고 동일한 원리가 goes for 하면 적용되다고 any kind of cheese that's shredded. Shred 하면 잘게 썬 거야. Shred 나와 있나? 어, 잘게 썰었지. 그 다음 crumble. 바스러트린 또는 sliced. 이것도 얇은 조각으로 썬 거 있지? 그렇게 썰어놓은 치즈에 만약에 그런 일이 일어나면 곰팡이가 생기면 똑같이 해라는 거야. 알았지? 이런 치즈 같은 경우에는 mold가 곰팡이가 생기면은 거기에다가 threads of니까 이게 thread가 실이나 줄기란 뜻이잖아. 어? 그러니까 곰팡이 줄기가 이미 throughout cheese니까 치즈 전체에 다 퍼져나, 퍼져 있는 거나 마찬가지일 거라는 거지. 이해가요? 그리고 게다가 해로운 박테리아, 예를 들어 such as Listeria, Brucella, 그 다음 Salmonella, and E. coli. 이건 박테리아 종류니까 안 해도 된다. 알았지? 어. 요런 어떤, 요런 그, 요런 그 해로운 박테리아들이 can grow, 같이 자랄 수가 있거든, 곰팡이랑. 그러니까, 어, 앞, 아까 앞에서 얘기했던, 어, 어, 아까 앞에서 얘기했던 그런 것들은 좀 버리라는 거지. 됐어? 음. 자, 그런데 일반적으로 곰팡이가 penetrate가 뭐냐면 통과하더라도 돼 있지? Far into hard, 자, 딱딱하거나 또는 semi-soft. 그러니까 반은 부드럽고 반은, 그러니까 덜 부드러운 거지. 이런 치즈들. 종류는 뭐야? 체더, 콜비, 뭐 파미슨, and Swiss. 이런 치즈 같은 경우는 곰팡이가 끝까지 침투해서 들어가지 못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면, 그럼 you, you can cut away. 잘라내면 돼, 그냥. The moldy part. 곰팡이 있는 부분 잘라내. 그리고 나머지는 먹어도 돼.
이해가지? 음. 그래서 cut off인데 잘라내라는 거야. 최소한 일 인치 정도 주변을 잘라내고 또 mold가 있는 이런 곰팡이 있는 지점에서, 응? Below가 뭐뭐 아래거든. 그, 그 안쪽으로다가 한 일 인치 정도 잘라내라는 거지. 그리고 be sure to 반드시 keep the knife out of the mold야. 그 곰팡이에게서 칼을 떼내라는 거야. 이렇게 떨어뜨려 놓으라는 거지. 그래야지 contaminate 뜻 오염시키다 적혀있지? 음, 치즈 다른 부분이 오염이 안 되니까. 응? 칼을 또 나머지 치즈랑 이렇게 따로 떼서 놔둬라 이렇게. 됐죠? 음. 자, 다음 삼 번 지문. 자, 삼 번 지문 보면 when you plan a wedding, 여러분이 결혼식을 계획할 때 keep to your budget. 응? 버짓이 뭐요? 안 나와 있네. 저거 예산. 여러분의 예산 안에다가 반드시 반영을 해주라는 거지. 그 다음 the best you can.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최선을 예산에다가 반영을 하라는 거야. 어? And remember, 그리고 기억해라. When planning a wedding and working on a budget that 응? 자, 요런 거 할 때 결혼식 계획을 세우고 예산을 짤 때 이 remember가 동사잖아. 목적어가 that절이야. 요 다음 게 목적어야. 가운데 묶은 거는 부사절이라고 보면 돼. 알았지? 그래서 결혼식 계획하고 예산 짤 때 옵션이 있다라는 걸 기억을 하라는 거야. 응? 음. If you are paying for this yourself, 여러분이 이것에 대해서 비용을 지불해. 음, and don't have that great a budget. 그리고 그렇게 예산이 별로 없으면 됐어? 응. 그러면은 부모님한테 얘기를 해보라는 거지. 됐나? 음. 전통적으로 B번으로 가서 신부 쪽 부모님들이 would pay for the wedding, 결혼식 비용은 신부 쪽이네. 그리고 and the parents of the groom, 이게 신랑이야. 신랑 쪽 부모가 would pay for the rehearsal dinner. 그 여기 결혼 전날 만찬이 있다 그러네. 우리는 왜 그 피로연 같은 거 있잖아, 우리는. 그지? 근데 얘는 이제 결혼식 전에 만찬 때 그거는 이제 신랑 쪽에서 낸대. 원래는 원래는 그렇대. 이거는 traditional이니까 원래는 그렇다는 거야. 근데 요즘에는 but nowadays, 근데 요즘에는 that isn't always the case. 그게 항상 사실은 아니다. The case를 쓰면 사실이다 라고 해석합니다. 그치? 그리고 이제 A로 넘어가. Uh, you can ask the parents of either side. 양쪽 부모한테 또는 둘 다에게 요청할 수가 있어요. 동사, 목적어, 투부정사. 이게 목적보어다. To make a contribution. 좀 도와달라. 기여 좀 해달라. To your wedding fund. 결혼 자금 좀 도와달라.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지.
자, most parents have no problem helping out. 대부분의 부모들은 전혀 어려움이 없어. 도와주는데 어려움이 없지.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어려움이 없다라고 해서 그것이 that doesn't make the conversations, 그 대화 자체를 easier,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도와줄 수는 있지만 엄마 아빠한테 도와달라고 말하는 게 그렇게 편안하진 않다는 거지. 그러므로 so sit down to a nice dinner, 멋진 저녁 식사 자리에서 딱 앉아가지고 and just be honest. 어떻게 해라? 정직하게 굴어라. 솔직하게 얘기하라는 거야. 그래서 you could ask, 그리고 요청하면 돼. They contribute. 기여 좀 해달라. 어? 어. By giving your money, 아, by giving you money. 너한테 돈을 줘서 좀 기여를 해주거나 아니면 여기 ask가 있고 여기 또 ask가 있잖아. 아니면 또 뭐 해달라고 요청해? 도와달라고 해. 어떻게 함으로써? By buying certain elements. 여기서 certain은 확실한이라는 뜻이 아니라 어떤 이런 뜻이야. 알았지? 결혼식에 쓰일 어떤 element, 필요한 것들, 어떤 요소, 부분 그런 거에 대해서 비용을 어? 내서 좀 도와달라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다는 거죠. 별로 어려운 질문은 아니지. 자, 다음 사 번 질문. My first job out of school이야. 학교를 떠났을 때 내 첫 번째 job이 was with the World Bank. 이건 유명한 은행인데 세계은행이다. 워싱턴에 있는 세계은행. 아주 잘 나가는 은행이야. 거기가 이제 내 첫 일자리야. 아, my thesis advisor, 내 논문 지도교수였던, 나의 논문 지도교수였던 Larry Summers 씨가 됐어? Had just taken a job. 봐봐, as가 뭐뭐로 쓰거든? As chief economist. Chief이니까 대장이야. 주요한이라는 뜻이야. 응? 그러니까 주요 경제학자로 거기 이제 job을 잡은 거지. 그러곤 hired me. 나를 채용을 해준 거야. 응? To be his research assistant. 그의 연구 조교로, 조수로 채용을 한 거야. 됐죠? 어. 자기 지도 교수님이 응? 은행에서 일자리를 잡은 다음에 자기를 채용을 한 거란 말이야. 됐나? At times는 때때로야. 때때로 나는 I was incredibly busy. 엄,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바빴어요. Helping him. 그를 도와서 그가 write papers, 논문을 쓴다거나 and speeches, 연설문을 쓸 때 내가 도와주느라 바빴어. 근데 but when he left town to deliver those speeches, 타운이 도시잖아? 도시를 떠나가지고 그 연설을 보통 할 때 동사를 deliver를 쓴다. 이렇게. 어? 연설하러 이제 교수님이 떠났지. 그러면은 I sometimes didn't have enough work to do. 할 일이 없는 거예요. 할 일이 충분히 없는 거야.
됐지? 이 교수님 일만 도와주다가 교수님이 발표하러 가면 자기는 할 일 없는 거예요. 근데 할 일이 없으면 뭔가 불안한 거지. 그래가지고 내가 어떻게 했어? I would sheepishly approach가 음? 접근하다라는 뜻이야. 됐어? 그래서 내가 다른 경제학자들 일부에게 접근을 해봤어요. To ask 하면 물어보려고. If는 뭐뭐인지 아닌지 아니? 그들이 도움이 필요한지 한번 물어보려고 살짝 가봤단 말이지. 그러면 대답은 뭐야? The response was usually no. 보통 no. 아, 도와줄 거 없다. 자, 근데 이 도와줄 거 없다라는 그 말을, 자, 봐봐요. 이게 목적어야. 나는 받아들이기를 to부정사 의미한다라고 받아들인 거야. 응? I was literally useless. 내가 글자 그대로 쓸모없구나. 이렇게 내가 받아들인 거지. 자, sometimes I sat at my desk. 가끔씩 책상에 앉아가지고 trying to look busy. 바쁘게 보이려고 막 노력한 적도 있어요. 또는 가끔은 또 I sneaked out. 빠져나가다라는 뜻이야. 빠져나간 적도 있어. 저거나 sneak out. 빠져나가다. 빠져나간 적도 있어. 자, 그러다가 내가 시간이 흐르면서 but over time, 시간이 흐르면서 I stopped. 난 뭐 그만뒀어 그냥. Asking for tasks야. 이렇게 일 달라는 요청을 그만둬버렸어. 그리고 그냥 and just start, started doing things that I thought might help. 요거는 이렇게 지워라. 어? 필요 없는 게 아니라 삽입구문이야. 내 생각에 도움이 될 만한 일을 내가 하기 시작했단 말이지. 그 사람들한테 저 시킬 거 없어요? 이렇게 안 하고, 응? 자기가 생각할 때 도움 될 만한 일을 그냥 혼자서 알아서 해봤다는 거야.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they began to see me, 봐봐요. 나를, 이게 C가 C, A as B 하면 A를 B로 보다거든. 나를 어떤 사람으로 봐 이제? 훨씬 더 capable. 저거 능력 있는, 능력 있는 사람으로 보더라는 거지. 그리고 and after a while, 얼마 후 I was constantly busy, consistently busy. 나는 항상 바빴지 뭐. Consistently가 일관되게. 그 다음부터는 이제 사람들이 어, 쟤 좀 일 좀 하는구나. 이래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일을 계속 시켰다. 오케이? 자, 다음. 자, 오 번 질문. 자, we spend many hours. 우리는 오랜 시간을 어디서 보내? In our personal environment야. 우리의 개인적인 환경에서 보내지? 그죠? But there is no obvious functional reason. Obvious가 뭐냐면 명백한이라는 뜻이거든. 자, 개인적인 환경에서 시간을 많이 보냈는데 뭔가 명백한 기능적 이유는 없어. 왜 우리가 그곳을 decorate가 장식하다거든. 됐어요? 개인적인 어떤 환경, 자기 방이나 이런 데서 시간을 많이 보낼 텐데 굳이 그거를 장식해야 될 이유? 이렇게 딱 뻔히 있는 건 없어. 됐지? 음.
어, The Strawberry Quilt인데 quilt라고 하면 여러 옷감 같은 거 막 엮어서 짠 거 quilt라고 그래. 그래서 이불 비슷한 건데 strawberry quilt는 hardly가 들어갔잖아. 거의 뭐 많다거든. 어? Quilt를 멋있게 해놨다고 해서 그게 뭘 보장해 주는 건 아니야. Sweet dreams, 달콤한 꿈을 보장해 주는 건 아니야. 내가 지금 아니라고 해석한 이유는 hardly가 부정의 뜻이야. Hardly 자체가 뜻이 뭐야? 거의 뭐뭐 않다잖아. 어? Quilt 멋있게 했다 그래가지고 다 꿈이 달콤한 거 아니란 말이지. 됐나? 음. 그리고 and the stuffed piranha on top of the computer monitor. 컴퓨터 모니터 위에다가 어? 피라나 장식을 해봐야 won't help an ad writer. 역시 도와, 도와주다고 목적어가 ad writer, 광고 쓰는 사람. 이 사람이 snappy copy, 멋진 copy. Snappy 하면 훅 낚아채는 이런 뜻이거든. 그러니까 사람들의 시선을 확 끄는 그런 어구 이런 걸 이런 거 놔뒀다고 이게 딱 떠오르는 건 아니지. Nevertheless가 뜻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계속해서 to decorate our spaces, 우리 공간을 장식을 하죠. 그리고 decorating은 is far from random, 결코 랜덤하고는 거리가 멀어. 그러니까 랜, 랜덤이라는 게 뭐야? 무작위잖아. 아무렇게나 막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무작위하고는 거리가 멀게 장식을 딱 하는 거죠. 자, 어떤 공간에다가 these changes, 이런 변화를 주면 동사가 may have로 가는 거다. 됐지? 그리고 여기 이하는 보충 설명이야. 공간에 주는 이 변화가 언뜻 superficial level, 피상적인, 추상적인 수준에서 보면 seem non-functional. 아니, 방 예쁘게 꾸몄다고 내가 일을 더 잘하나? 어? 교실 예쁘게 꾸몄다고 공부를 더 잘해? 그런 건 아니란 말이야. 언뜻 보면 그런 건 없단 말이지. 언뜻 보면 그런 게 없는데, 근데 이게 may have a impact잖아. 어, big impact네. 근데 이게 큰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네. 어? What is done there? 거기서 이루어지는 일에 영향을 크게 줄 수 있대. 언뜻 보면, 추상적으로 보면, 피상적으로 겉보기에는 별 기능 없어 보이는데 이렇게 꾸며놓으면 영향력이 크대. 갤럽 매니지먼트 저널이라는 잡지사에서 conducted a survey, 설문조사를 해본 거야. On worker comfort, 근로자의 이 편안함과 engagement, 참여도 같은 걸 조사를 해봤단 말이지. 됐어? 그랬더니 그 결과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employees. 자, 근데 어떤 employees야? Working in, the, in a comfortable environment지. 편안한 환경에서 일하는 사람들 있지. 편안한 환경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are much more likely to be engaged. Engaged 하는, 그러니까 engaged 하면 참여하는, 참여율이 높고, 어? 또 이게 지금 to부정사가 여기도 to be 이렇게 썼고 여기도 to make 이렇게 나와 있잖아. 어? To make a positive contribution, 긍정적 기여를 많이 하더라는 거야. 그 조직의 경제적 성공에 있어서.
그리고 survey에서 지적하는 내용이 뭐냐면 그 comfort가 그 편안함이 extends가 확장되다지. beyond 단어 적어놔. 뭐뭐를 넘어서는. 그 다음 physical condition이니까 물리적인 조건을 넘어서서 그게 그 편안함이 뭔가 영향을 주더라는 거지. 그러니까 일하는 환경을 바꾸면 실제로 별 효과 없을 것 같지만 효과가 있다라는 그런 글이다. 알겠지? 음. 자, 그 다음에 십사 강 마지막 글. 자, 여기는 간접의문이 이거야, 이거. 우리가 이해해야 될 건 how complex our food really is야. 우리 음식이 실제로는 얼마나 복잡한지를 이해를 해보자는 거지. Nutrients하고 영양학자들이랑 and food chemicals, 아 잠깐 미안해. Nutrients, 영양분과 음식 속의 화학 물질이 됐어요? Do not exist in isolation. Exist가 존재하다고 isolation 뜻이 어 적혀있지? 고립. 따로따로 있는 게 아니라는 거지. 응? 그리고 and are not consumed that way. 그런 식으로 소화가 저 consume 소비되는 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무슨 A라는 영양 단백질 골라 먹고 탄수화물 골라 먹고 이런 거 아니라는 거야. 그렇게 따로 떨어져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식으로 소비되는 것도 아니야. 자, there is more to an orange than vitamin C. 비타민 C보다는 오렌지에 뭔가가 더 있겠지? And more to meat than protein. 또 단백질보다는 고기에 뭔가가 더 있겠지. 무슨 말이냐면 오렌지가 일반적으로 비타민 C가 많다고 하지만 비타민 C만 있는 거 아니지. 그 밖에 딴 게 더 있지. 그리고 고기에 단백질이 있다고 하지만 고기에 단백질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게 또 더 있잖아. 자, 그 다음에 what's more. 게다가 게다가 각각의 음식은 which each food is greater than the sum of its components야. Sum이 합계거든. Component는 구성 요소고 그 음식을 구성하고 있는 요소의 합계보다 각각의 음식은 더 크다는 거야. 더 많은 걸 갖고 있다. 어, 왜냐면 음식 속에 있던 화학 물질이 interact야. 상호작용을, 상호, 서로 상호작용을 하고 여기 with이 봐봐라. With이 여기, 여기도 with, 여기도 with잖아. 어? 음식 속에 있는 화학물질이 서로 상호작용을 하면 또 누구와도 다른 음식 속에 있는 거, 동시에 섭취된, 어? 다른, 동시에 먹은 다른 음식에 있는 화학물질하고도 상호작용을 한다는 거지. 예를 들어서 시리얼 음식 속에 있는 철분 있지? 철분이 더 잘 흡수가 되는데 어떤 과정이야? 비타민 C가 presence가 존재 참석이라는 뜻이거든.
비타민 C가 있을 때 철분이 훨씬 더 흡수가 잘 된다는 거지. 그럼으로써 어, making a glass of orange juice, 오렌지 주스 한 잔을 아주 a clever accomplishment, 멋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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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사라고 치면 이게 목적어, 이게 목적보야. 아주 멋진 성취. 여러분의 아침 식사 시리얼에 멋지게 갖다 붙인 그런 게 될 수 있다는 거야. 됐어요? 음, 마지막. 자, although, 비록 일부 인기 있는 다이어트 책에서는 have spread a myth, 다음과 같은 신화를 퍼뜨렸지만, 자, 신화라고 하면 훌륭한 얘기도 되지만 보통 거짓말을 말하는 거야. 잘못된 믿음. 그 that 이하는 동격이야. 특정한 음식이 뭐랑 combination으로 조합을 해가지고는 먹으면 안 된다라는 그런 거짓 신화가 꽤 많이 있다는 거지. 그렇지만 the truth, 사실은 뭐냐? Nutritional quality of a meal, 식사의 어떤 영양학적인 quality는 is often improved. 뭐 하면 개선돼? By mixing and matching foods. 여러 음식을 mix시키고 매치시켰을 때 오히려 또 저 영양적인 가치도 높아진다. 그죠? 어. 이게 저, 그 뭐야, 오렌지에는 뭔가가 더 있고, 그 다음 고기에는 뭔가가 더 있다 한 다음에 일로 넘어가는 거였잖아. 그죠? 그래서 각각의 음식이 합계보다도 더 크고, 맞지? 음식 속에 있는 것들이 다른 거랑 막 상호작용을 하는 게 나와 있지. 그죠? 그런 다음에 여기로 갈 게 아니라 B로 가는 거네. 비록 일부 다이어트 책에서는 이런 거짓된 신화를 보내지만, 응? 사실은 어떻다? 이게 개선될 수가 있다라고 되어 있네. 섞어 놓으면. 그리고 그렇게 개선되는 사례가 요거네. 응? 그러니까 씨에이비가 아니라 씨비에이로 가야 되는 거야. 되겠어? 음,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뭐 정답 순서에 조금 주의를 해가지고 봐주면 되겠네. 자, 일단 여기까지.